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61회차 152번 울산현대 대구FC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월 4일 수요일날 19시에 시작하는 첫 경기예요. 네, 첫 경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배가 들어오지 않는 그런 징크스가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현재 배당 봤을 때도 355, 360 배당 접점이 없어요. 그리고 184, 330, 345 무배당이죠. 그래서 이 경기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0대0 또는 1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58번 K리그1 포항 스틸러스 대 성남FC 경기입니다. 172에 330, 395 배당을 받았고요. 똑같은 330 무배당이에요. 하지만 포항 스틸러스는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죠. 예, 일반승의 햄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배당 자체는 일반승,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0 이렇게 예상이 되는 배당을 받았어요. 네, 다음 경기 161번 K리그1 수원FC 대 전북 현대의 경기입니다. 수원FC가 지난 경기에서 울산을 2대5로 격파를 했었죠. 네, 2대5로 격파를 했었는데, 네, 전북 현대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2배당에 대한 핸디 배당 접점이 395에 370 배당 접점이 없어요. 25의 갭차가 있는데 굉장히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프렌으로 접근을 하고요. 그리고 배당 테이블 자체가 310, 320 이렇게 묶여 있죠. 3구간대로. 그래서 승무 사이드로 예상이 됩니다. 승무 사이드로 예상이 되고 일단 174, 178 일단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 그리고 언오바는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원FC 승, 안전하게 프렌 오바, 예상 스코어는 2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64번 올림픽 농구 스페인 대 프랑스 경기고요. 186에 167, 이거 167 들어오는 배당이죠. 174, 178 오바 배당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프랑스 승리 오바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00은 넘어갈게요. 네, 다음 경기 173번 UCL 모스크바 S 모스크바 대 벤피카 경기고요. 2.04 배당을 받았고, 이렇게 배당 접점을 보면은 2.04에 대한 핸디 배당 접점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일단 2.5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3.25 역배가 되려면은 2.1 구간이어야 되겠죠. 또는 여기 이렇게 더 떨어지고 배당 테이블이 약간 안 맞아요. 그래서 무승부가 가장 근접한 배당이라고 보여집니다. 무승부 프렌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85번 MLS 8월 5일 목요일 아침 8시에 시작하는 경기입니다. 1.65 배당, 일단 무배당이에요. 무배당 받아갖고 340 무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네, 다음 경기 203번 MLS 콜럼버스 대 DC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일단은 콜럼버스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1.72 포항 스틸러스하고 굉장히 비슷한 배당을 받았죠. 햄무가 예상이 되고요. 1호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콜럼버스 일반승, 햄무 언더, 네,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몽레알 대 애틀랜타 경기고요. 2배당에 335, 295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 지금 184, 169 배당 보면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무승부 또는 이렇게는 안 맞아요. 335, 375 하고는 배당이 안 맞기 때문에 무승부 또는 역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안전하게 핸디패 갖고 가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일단 언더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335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09번 MLS 필라델피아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1.54에 390 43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26144 이게 언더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배당이에요. 근데 이제 일단은 154, 144다 보니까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2대1 정도 핸승 배당이랑 햄무 배당 같이 받았는데 2대1 정도 햄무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네, 다음 경기 212번 MLS 시카고 대 뉴욕시티 경기입니다. 3.2배당, 3.6배당, 1.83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1.83배당을 받았는데 핸디 배당 접점이 잘 안 맞죠. 3.8배당, 3.4배당 곱하기 2 하면 3.6배당이죠. 더하기 1.5를 하면은 3.3배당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뒤바뀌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21 법칙으로 봤을 때 이렇게 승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승무 배당으로 보여지고 일단 오바 217에 148 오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148, 83, 73. 그래서 이 경기는 6080, 2040. 갭차가 이렇게 나요. 핸승 배당하고 역배하고 또 20의 갭차가 있고 무승부하고 햄무하고도 20의 갭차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아니죠. 시카고 역배 안전하게 프렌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15번 MLS 뉴욕 레드불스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이 동배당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 첼시가 상대팀 어딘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첼시가 받았던 사고 배당이라고 동일합니다. 일단 이 경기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144, 3, 395, 385는 무배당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385, 395, 95 이거 무배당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고 배당 받았기 때문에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4 구간대에서 굉장히 무나 역배가 많이 나와요. 의외로 배당이 꼭 낮다고 해가지고서 잘 들어오는 그런 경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218번 올랜도 시티 대 인터 마이애미. 네, 159 역 이거 사고 배당이죠. 핸디패 이거 들어오는 배당 받았어요. 2.01, 2.01이랑 2.03 들어오죠. 2.07, 2.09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그래서 199, 158 오바 배당 159보다 1이 더 낫죠. 오바 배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2대2 무승부나 또 아니면 1대2 역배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과감하게 역배 0대3 정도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는 프렌 마이너스 핸디패 그리고 2.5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233번 MLS 오스틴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1.67에 345, 40, 1.67 이것도 무배당이죠. 345 대놓고 무배당이에요. 4고 배당에 무배당을 줬어요. 그래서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176, 176 이런 경우는 축구에서는 극히 드문데 이런 경우 저는 언더를 픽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기본 정배에 대한 315, 345 핸디 배당 접점이 맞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역배 또는 사고 배당이기 때문에 무승부 역배도 가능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무승부를 보고 있지만 안전하게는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42번 MLS 시애틀 대 댈러스 경기고요. 이 경기는 1.59, 59도 사고 배당인데 무배당을 받았죠. 365, 59. 그래서 이거는 양반 가셔야 될 것 같아요. 3.655 무배당일 때 들어올 경우 이제 햄무 가능성하고 일단 무배당하고 일단 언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여기 아까 얘기했던 2. 좀 전에 얘기했던 2.03이죠. 2.01, 2.03, 2.07, 2.09 이렇게 홀수 배당들 이렇게 들어오는 핸디패 배당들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예상하는 대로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0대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45번 MLS LA 갤럭시 대 솔트레이크 경기입니다. 195에 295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핸디 배당 보시면 LA 갤럭시가 380에 385 배당을 받았죠. 이 경기 극히 드물지만 극히 드물게끔 들어옵니다. 이렇게 가끔씩 들어와요. 하지만 저는 일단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 역배가 예상이 됩니다. 195에 295죠. 다 같은 9595예요. 그래서 무배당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85, 그러니까 9595니까 85는 안 들어오겠죠. 그럼 80이 들어오게 되면 핸승이어야 되는데 3대0 핸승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53, 163 이렇게 핸디 배당과 오버 배당을 같이 봐서 저는 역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정말 말 같지도 않아 보이지만은 그렇게 배당 연관성을 지어서 보면은 그런 배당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역배, 안전하게는 핸디패, 오버 예상 스코어는 1대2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2대3 정도 펠레스코어.
네, 다음 경기 248번 MLS 로스앤젤레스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 일단 150, 390, 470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 일단 150 핸승 오바 예상 스코어는 3대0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150, 250 같이 150 해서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3대0. 네, 다음 경기 251번 MLS 포틀랜드 대 산호세 경기입니다. 일단 포틀랜드가 1.70에 370, 360 배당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배당 봤을 때 3배당하고 375 배당하고 배당 접점이 전혀 없죠. 전혀 없는데, 그럼 여기 지금 370, 360 배당 테이블로 보면은 6070 이렇게 묶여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하게 핸디패 24145 이거 언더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은 언오바는 둘 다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170, 370. 그래서 저는 370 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24145 언오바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4145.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4 63%의 언더 배당이 나오고 있어요. 자, MLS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죠. 오버 한 번에 언더, 언더, 또 오버 이렇게 두 번, 두 번씩 나왔는데, 네, 이 경기 일단은 저는 언오바는 조금 패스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일단은 언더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추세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MLS에서만 보자면 3대 2, 2로 언더가 조금 더 많아요. 언더, 언더, 언더 경기고요. 요 경기는 찾아갖고 기록 그 일반 배당이랑 비교해 보시면 언오바 공식 대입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경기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회차 61회차 경기는 포틀랜드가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나머지 경기들은 이제 MLB 경기들이고요. 그리고 다음 회차는 아직 뜨지가 않았네요. 네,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배변이 되더라도 기본 영상하고 비교를 잘 하셔서 맞는 거, 배변에 맞게 잘 대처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